토요 묵상 말씀은 아모스 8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특새 2주차 잘 보내셨습니까? 2주 동안 또 이렇게 같이 참여하여서 기도하고 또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누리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몸은 좀 피로하고 힘들지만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신비롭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계속해서 남은 3주차 특별새벽기도에 또 큰 은혜 누리고 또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아모스서 8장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8장은 7장부터 시작된 이제 5개의 환상 중에서 네 번째 환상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환상, 메뚜기 환상, 불 환상이 있었죠. 이스라엘을 그렇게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아모스가 그 환상을 보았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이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미약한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겠습니까? 정말 작고 연약하고 초라한 저희들의 모습을 가감없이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아닌 야곱같이, 그러니까 어린 아기 같은 모습이죠. 이스라엘의 어린 아기 같은 모습, 그런 야곱의 연약한 모습을 내세우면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적인 그런 태도로 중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은 이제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돌이켜 주셨습니다. 그것도 은혜인 거죠. 세 번째 환상인 다림줄 환상 때는 그 다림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 사회상들, 공의와 정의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에 아마샤, 거짓 선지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나타나서 아모스에게 꾸짖는 장면이 나타나고, 그리고 아모스의 대답이 나타납니다. 아마샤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거짓 제사장이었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하고 왕이 듣기 좋은 말을 그렇게 선포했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나는 비록 연약하고 또 제사장 선지자의 출신도 아니고 또 나는 일상에서 뽕나무를 재배하고 양떼를 지키는 목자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아모스의 답변은 하나님에 대한 소명으로 자신을 소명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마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지도층들, 제사장, 지도자 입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본문 이제 말씀드리는데요. 말씀의 제목은 말씀과 함께 끝까지 충성, 말씀과 함께 끝까지 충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아모스서 8장 말씀을 네 번째 환상의 말씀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마지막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서기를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지금 현재도 중요하지만 마지막까지 그렇게 믿음을 지키겠노라 결단하며 사는 것이 우리에겐 대단히 필요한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 환상이 나타나나요? 여름 과일 광주리가 보여집니다. 여름 과일 광주리가 보여지면서 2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여름 과일 광주리를 보는데 이스라엘의 끝을 말씀합니다. 이 환상은 좀 워드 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문학적인 음가적인 의미도 찾아봐야 되고, 히브리어 음가를 보면 이렇습니다. 여름 과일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카이츠라고 읽습니다. 카이츠. 그리고 끝, 마지막이라는 단어는 케츠라고 읽습니다. 그러니까 카이츠를 네가 보느냐, 케츠가 끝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런 환상으로 지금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 뜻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과일이 나는 때는 봄과 여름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우기를 마치고 그 건기 때에 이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봄에 열매를 맺고 여름 과일이라고 하면 이제 끝 무렵에 열매 맺는 마지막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매가 맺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척박한 땅에서 정말 이른 비와 늦은 비만 바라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름 과일이라고 하면 이제 마지막 풍요로움, 번성함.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다고 합니다. 여름 과일을 광주리에 담아놓으면 금방 흐물흐물 시들어버리는 그런 모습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이 모습은 그렇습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의 모습, 여로보암의 2세 때의 그런 형편과 상황은 아주 부유하고 풍성한 때였습니다. 잠깐 이렇게 옆나라 아람의 약화로 인해서 이 북이스라엘이 더 영토가 넓혀지고 그러면서 경제가 더 활성화되는 그런 때였던 거죠. 그런데 곧 이렇게 어렵게 멸망하게 될 것이다는 말씀을 지금 보여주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이 여름 과일 광주리 끝이 온 것처럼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 이후에 거의 30년도 안 되어서 여섯 명의 왕, 5번의 반란이 있었고요. 아주 나라가 극심하게 혼란을 거듭하면서 결국 앗수르에게 멸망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끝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기 보면 2절 맨 끝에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겠다는 이 표현은 그 7장 8절에 보면 지금 네 번째 환상인데요. 세 번째 환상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림줄을 들이대면서 다림줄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회상, 공의와 정의를 흘러내리지 못하는 그 사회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7장 8절 끝절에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셋째 환상과 넷째 환상 사이에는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겠다는 하나님의 그런 분명한 엄중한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끝이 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궁중에 노래가 들리는데 잔치 소리가 들렸지만 그것이 애곡으로 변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런 축제 현장들이 다 장례 때처럼 많은 죽은 자들, 시체들을 끌어내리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렵고 떨리는 말씀들인 거죠. 계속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중한 심판의 말씀. 근데 그 사이사이에 하나님의 그런 긍휼과 자비와 하나님의 그 소망의 말씀들을 숨겨놓았습니다. 이렇게 쭉 부분적으로 계속 보여주십니다. 그게 바로 사랑인 거죠. 사랑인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들, 그 말씀은 만약에 심판하겠다고 하면 그냥 심판해버리면 됩니다. 그냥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아닌 가나안 일곱 족속을 멸절한 것처럼 그냥 멸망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심판하겠노라. 내가 멸절하겠노라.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꾸역꾸역 이렇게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또 그 다음 말씀인데요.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공의와 정의를 흘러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축복의 통로된 자. 아모스는 아마도 남유다에서 그렇게 생업에 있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콜링을 받았죠. 그리고 북이스라엘로 올라와서 사마리아 지역이나 베델, 그 나라의 수도 아니면 종교 중심지의 그 성문 앞에 서서 말씀을 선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문에서 공적 제사도 다 지켜보았고 그곳은 또 상업의 중심지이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많은 일어나는 일들을, 사회상들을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공의가 무너진 것들, 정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을 많이 보고 지금 하나님 앞에 고발하며 선포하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4절을 보십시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4절부터 6절까지는 심판의 원인을 또 이렇게 또 나열합니다. 사회상들을 얘기하면서 원인을 얘기하고 7절부터 10절까지가 이 심판의 또 결과, 심판의 날 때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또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난한 자를 삼키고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한다. 이 힘없는 자는 약하고 초라한 자, 힘없는 자, 정말 그런 사람들을 총칭하면서 설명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의 사회상은 기득권층이, 지도자들이, 경제적으로 부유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극심하게 괴롭혔던 그런 빈부격차가 심하고 빈곤층과 부유층의 차이가 커져서 부유층이 빈곤층을 착취하는, 부당하게 착취하는 그런 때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망하게 하는 자들아, 가난한 자들을 삼키는 자들아, 들으라. 5절 보십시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월삭이나 안식일이나 원래 하나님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원래 월삭은 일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조항은 없었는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종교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또 월삭도 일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나름 종교적인 그런 입장에서 그렇게 한 거죠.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려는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종교적인 입장에서 그렇게 월삭과 안식일을 지켜나가려고 했지만 그 마음은 어떻습니까? 특별히 부유층들은 월삭과 안식일에 온전한 안식을 하지 않고 이날도 착취의 날, 탐욕의 날로 늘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예배와 제사를 바르게 드리지 않고 어떻게든지 경제적 탐욕으로만 가득 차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며 거짓 저울로 속이며, 에바는 부피의 측정 단위고요. 세겔은 무게의 측정 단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살 때는 에바를 작게 해서 최대한 작게 해서 내가 싸게 사고, 팔 때는 최대한 크게 해서 거짓 저울로 측정을 해서 팔게 하는 부당한 이득을 거두어들이는 그러한 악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위선적이고 기만한 그런 모습이죠. 탐욕으로 가득 찬 그런 극단적인 상업주의로의 모습으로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죄악이 분명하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에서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신명기 25장입니다. 25장 13절부터 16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큰 것과 작은 것을 둔다는 것은 속이는 것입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한결 같지 않은 그런 저울과 추를 미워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으로 상업 이득을 추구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겠죠. 이렇게 가난한 자들을 핍박한 자들을 하나님은 멸하시겠다고 분명하게 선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을 보십시오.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인신매매가 많은 데서 일어났고요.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아주 부당하게 약한 자들을 누르고 압박했고 형편없는 상품으로 자기 이득을 위해서 판매를 하고 그런 경제적 이익을 누렸던 모습들을 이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자들에게 곧 재앙이 임하고 심판이 임하는데 얼마나 큰 재앙이냐면 애굽강이 범람하는 것처럼 나일강이 홍수 때에 범람할 때가 있거든요. 범람할 때는 다 쓸어버립니다. 그런 것처럼 갑자기 홍수 재앙이 그들에게 임하여서 너희들이 멸절하게 될 것이다. 흑암이 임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너희들이 누렸던 모든 유익들이 다 사라질 것이다 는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마치 애굽 10가지 재앙 중에서 장자의 죽음 재앙처럼 애곡하고 그런 장래의 모습들, 배를 두르고 또 대머리, 머리를 깎고, 그러니까 애곡하는 현장이죠. 애곡하는 모습입니다. 장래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극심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 처해져 있는 백성들의 모습이 곳곳에 일어날 것이다 하는 심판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절을 보시면 알겠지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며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그날에 여호와의 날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는 것이죠. 심판의 날. 그래서 요엘서 같은 데 보면 여호와의 날이 1장 13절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또 2장 31절 같은 데 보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두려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심판의 날과 동시에 또한 그래도 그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소망의 말씀도 더하여서 우리에게 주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정의를 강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흐르게 한다는 것은 통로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흘러보내는 그런 통로 역할을 해야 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그러한 삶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를 흘려보내는 사람, 그것이 바로 축복을 증거하고 전달해 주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것은 이 공의와 정의가 흘러가지 않는 이유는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또 말씀을 통해서 말씀 안에서 끝까지 충성하는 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환상 메시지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첫 번째 환상, 두 번째 환상, 제사장적인 기도, 우리 아모스가 중보 기도를 했을 때 하나님이 돌이키셨습니다. 근데 세 번째부터는 돌이키지 않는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친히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심판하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세 번째와 네 번째, 다시는 돌이키지 않겠다는 그 중간에 거짓 선지자, 거짓 제사장 아마샤가 등장합니다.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이렇게 제가 드리고 싶은 이 메시지는 말씀에 대한 기갈입니다. 말씀에 대한 기갈. 우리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번째 환상과 네 번째 환상 사이에 거짓 선지자 제사장인 아마샤가 있다는 것은 북이스라엘은 말씀을 듣지 못하는 체제가 되었기 때문에 심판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는 말씀을 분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리지 않는 때가 가장 큰 재앙이며 심판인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선지자를 계속 보내실 겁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그 진의를 선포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계속 보내주시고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때에 심판이 작정되었다면 그 말씀조차 들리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일어서지도 못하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그냥 양식이 없어 주림도 아니고 물이 없어 갈함도 아니고요. 바로 영적인 그런 공급을 받지 못해서 픽픽 쓰러지는 것입니다. 그런 기근이 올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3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배고프게 하시는 거죠. 환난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임한 것은 사람이 떡으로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오늘 아침도 여러분, 이 말씀이 나의 양식되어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한다는 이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고 말씀은 우리 요한복음 1장에서 하시는 말씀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바로 사람들의 빛이니라. 그러니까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말씀과 동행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날 그런 동기와 힘이 되는 것이죠. 말씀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빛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품고 사는 것인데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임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절에 보면 14절에 보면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또 브엘세바가 이 우상들을 말합니다. 우상들을 두고 우상들이 살아있다고 믿고 맹세한 자들은 결코 살아나지 못하고 다 엎드러지고 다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러한 우상들을 두고 맹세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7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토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아모스서 8장 말씀입니다. 우리 끝까지 말씀과 함께 충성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말씀이 바로 공의와 정의로 우리를 이끌고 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더욱더 분명하게 기억하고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는 모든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상 가운데 말씀의 사람이 되어서 담대하게 세상에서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좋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해 나가는 모든 토요 성도들 되시기를, 하나님의 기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귀한 토요 성도들 평생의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복되게 하시고.